이번 시간에는 AWS 상에서 리눅스 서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이더블유에스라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사용을 해서 이제 리눅스 서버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리눅스 서버 상에서 접속을 해서 어, 리눅스 명령어들, 도커에 필요한 리눅스 명령어들에 대해서 예, 정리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말씀드린 대로 이 도커라는 강의를 위해서 필요한 기술을 설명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뭐 에이더블유에스에 있는 수백 개의 그런 다양한 서비스들에 대해서 도커와 관련도 없는데 설명을 드린다든지 예, 그러진 않고요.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이씨투라는 서버만 이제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리눅스도 역시 도커에서 쓰는 명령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어, 에이더블유에스를 잘 알고 계신다면 자신의 계정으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이씨투로 리눅스 서버를 우분투 이십 점 공사 버전으로 설치를 해 놓으신다면 될 것 같고요. 그 지금 말씀하시, 말씀드리는 부분을 잘 이해를 하기 어렵다면 본 강의를 통해서 쭉 저와 함께 AWS 가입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서버를 만드는 방법을 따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리눅스를 이제 설치를 하는 방법은 크게는 가상 머신 소프트웨어를 자신의 피씨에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클라우드 컴퓨터 서비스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이 가상 머신 소프트웨어를 자기의 피씨에다가 설치를 하고 거기에다가 리눅스를 설치를 하면 생각보다 그 설치가 굉장히 예상치 못한 문제를 만날 수 있고요. 만약에 설치가 다 됐다 손치더라도 자기의 피씨가 지금 윈도우 또는 맥인데 그 위에다가 지금 일정한 어, 시스템 리소스를 가져와서 리눅스를 동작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가상 머신 소프트웨어에서 동작하는 리눅스는 항상 속도가 굉장히 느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연습을 하거나 테스트할 때도 굉장히 불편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클라우드 컴퓨터 서비스를 활용을 한다. 어차피 상용 서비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활용하기 때문에 어, 일석이조가 되겠죠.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저번 시간에 클라우드 컴퓨팅이 유용한 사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 간단하게 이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에 대해서 최근 동향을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MySQL 서버라든지 뭐 배포 서비스라든지 뭐 디엔에스 서비스라든지 일종의 서비스 형태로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서버 환경에서 필요한 것들을 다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사용법만 잘 알면 바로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가 굉장히 발전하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로 그냥 리눅스를 잘 패키징해서 바로 어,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서비스를 우리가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말씀드린 대로 클라우드 컴퓨팅도 또 깊게 들어가면 여러 가지 할 내용들이 있지만 가장 핵심적으로 유용한 기능은 내가 사용자가 몇 명이 이 서비스를 쓸지 모르는데 미리 몇백 대의 컴퓨터를 갖춰 놓느냐, 아니면 사용자에 따라서 필요한 만큼 이 컴퓨터를 어, 쉽게 늘리고 그 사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할 것이냐, 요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은 최근 현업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중에 가장 현업에서 많이 쓰이는 것이 에이더블유에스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러면은 내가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쓰려면 아, 비용을 또 내야 되겠네요, 이렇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이 아마존 서비스는 정말 감사하게도 무료로 일 년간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그것이 이제 이 링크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구글 사이트에서 AWS Free T 어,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AWS Free Tier라고 나오거든요. 물론 요, 요거는 이제 계속 링크가 달라질 수 있지만 이렇게 검색을 해보셔도 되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소개로 어, 이게 이름이 좀 에이더블유에스는 이 각각의 서비스 이름이 조금 에이더블유에스만 쓰는 용어들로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 있는 대표적인 서비스인 이씨투가 서버 컴퓨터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칠백오십 시간이라는 것이 어, 월 뭐 삼십 일이면 뭐 그 전체 시간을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 개월 무료니까요. 그 다음에 뭐 이거 말고도 뭐 말씀드린 대로 엄청나게 많은 서비스들이 있죠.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맨 처음에 할 일은 여기 free tier 서비스에 가입을 하는 일입니다. 여기 콘솔 로그인에 가셔서 여기를 누르셔도 되는데, 예, 그거보다는 여기 무료 계정 만들기 선명하잖아요. 예, 혹시 모르니까 무료 계정 만들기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 같은 거를 넣어서 AWS 사용할, 네, 그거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뭐 암호 뭐 이런 것까지 뭐 보여드릴 필요는 없겠죠. 네, 뭐 이거는 뭐 AWS 인터페이스고 요 인터페이스는 계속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아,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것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개인이냐 전체 이름 쓰고 뭐 계속 이렇게 어, 누르시면 되겠죠. 여기서도 뭐 대한민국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이것은 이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회원 가입 메뉴는 또 항상 달라질 수 있는데 뭐 직관적이니까 예, 그대로 따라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만 여기에서 준비를 하셔야 될 것이 아니, 있는데, 이게 물론 무료긴 하지만 이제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 이외에 다른 서비스를 쓰게 되면 과금이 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일단은 제가 쓰라는 대로 그대로 이제 쓰시면은 이제 무료 서비스를 쓸 수 있는 건데, 혹시 제 영상을 다 안 보시거나 뭔가 놓쳐서 이제 또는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좀 익숙하지 않으시다 보면 막 그 자기만의 무슨 기능들을 막 모르고 누르고 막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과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무료 서비스일지라도 맨 처음에 이 미리 우리가 호텔에 가서 신용카드를 먼저 어, 제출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나중에 일 년 동안 내가 과금이 되는 서비스를 쓰게 되면 이 신용카드에서 과금이 되니까 예, 이를 위한 신용카드가 필요한데, 이게 에이더블유에스가 미국에 있다 보니까 해외 결제가 가능한 신용카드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메일 계정은 이제 여러분들 원하시는 어, 이메일 주소로 하시면 됩니다. 왜 그쪽으로 메일이 가서 한번 이메일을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예, 가입을 따로 해봤는데요. 예, 축하합니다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는 콘솔에 로그인을 누르신 다음에 자기 이메일 주소를 이제 가입하신 주소를 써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어, AWS 메인 콘솔이라고 하는 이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설정하고 쓸 수 있는 메뉴에 이제 들어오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 뭐 최근 방문 서비스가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고, 뭐 여러분들 처음이면 아무것도 안 나타날 수 있는데 맨 위에다가 이씨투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게 컴퓨터가 실제 하드웨어도 있겠죠. 그 컴퓨터가 있는 위치가 반드시 서울이어야 됩니다. 이거를 뭐 막 동부 이런 데다가 이씨투를 설정을 하면 나중에 뭐 내가 여기를 리전이라고 해요. 이걸 서울의 메뉴 이씨투 메뉴에 들어왔을 때 해당 내가 설정한 이씨투가 보이지를 않, 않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메뉴가 꼭 서울인 것을 확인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것을 한 번이라도 실수해서 다른 region에다가, 지역에다가 이씨투를 만들면 서울 region에는 이씨투가 없는 것처럼 보일 것이고, 그 상태에서 다시 또 서울 region에다가 이씨투를 또 다시 만들면 이씨투, 그러니까 서버 컴퓨터를 두 대 만드는 셈이 되겠죠. 예, 그렇게 되면 과금이 됩니다. 반드시 한 대만 무료이기 때문에 요게 region이 서울인 것을 꼭 확인하시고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요게 이제 이씨투 어, 메뉴인데 이씨투 메뉴도 에이더블유에스의 인터페이스는 항상 달라질 수 있죠. 그래서 요것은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는 것이고, 이제 여러분들이 뭐 회원 가입도 이제 해외 그 결제되는 신용카드도 이제 하실 수 있는 정도면 충분히 이 정도 메뉴는 이제 따라오실 수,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instance로 가면 여기 instance라는 게 이제 실제 서버, 내가 지금 사용 중인 서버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instance를 하나 추가하면 됩니다. instance 시작을 지금 누른 것이고요. 여기에 이제 맨 처음에 할 일은 운영체제를 뭐를 설치하느냐예요. 그래서 저희는 요걸 설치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분투, 이것도 버전이 다 다르죠. 예, 여기 아마존도 있고, 자, 우분투 서버 이십 점 공사를 쓰겠다. 예, 요거를 꼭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여러 개의 그 컴퓨터마다 뭐 씨피유나 이런 것들이 다 차이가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보시면 티 투 점 마이크로가 현재는 free tier라고 되어 있습니다. free tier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하셔야지 다른 걸 선택하면 비용이 든다. 이 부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음을 누릅니다. 다음을 누르고 여기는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요. 다음 storage. 여기에 지금 보면 여기에 가이드가 있을 겁니다. 현재 가이드는 삼십 기가가 무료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할 때는 이 크기가 또, 어, 달라질 수 있겠죠. 그 부분은 직접 확인하셔서 하셔야 되고요. 지금 제가 이걸 찍을 때는 삼십 기가가 무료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삼십 기가라고 넣은 것입니다. 예, 이 부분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태그 필요 없고 보안 그룹으로 가셔서 여기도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검토 및 시작으로 쭉 누르면 마지막에 이제 최종 설정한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에서 이제 시작을 누르면 여기 이런 메뉴가 뜨거든요. 여기서 이 컴퓨터를 우리가 이제 개인 피씨에서 접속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접속을 위해서는 일종의 공인인증서 같은 게 필요해요. 그래서 공인인증서를 여기 새 키 pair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새 key pair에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쓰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쓰겠습니다. 네, 이렇게 써서 key pair download라고 있죠. 요걸 이렇게 누르면 여기 이렇게 똑같은 이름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다음에 instance 시작, 여기까지를 누르시면 이제 instance가 여기 부분이 이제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면서 이제 가동이 될 거예요. 그게 이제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자, 조금 시간이 되면 여기 실행 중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의 예, 첫 번째 리눅스 서버가 여기에 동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다운로드 받은 키는 은행에서 뭔가 처리할 때로 생각해 보면 공인인증서라고 보시면 돼요. 뭐 지금은 이제 공인인증서를 이제 안 쓰긴 됐지만 아주 중요한 파일이기 때문에 뭐 블로그에 오픈한다든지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저처럼 이렇게 뭐 특별한 여러분들이 꼭 찾을 수 있는 개인 피씨의 폴더를 하나 만드셔서 그 폴더 안에 꼭 이렇게 고이 잘 넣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또 어디다가 넣는지 모르게 되면 이 키를 가지고 이 서버에 접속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접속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럴 경우에는 이 instance 자체를 아예 여기 이렇게 눌러가지고 아예 여기 작업 같은 데 보면 여긴 작업이 아니네요. 여기 instance 종료 있죠? 요걸 instance 종료 눌러서 이 이씨투 컴퓨터를 없애버리는 수밖에 없어요. 없애버리고 다시 instance 시작으로 이제 그 해당 서버를 만들고 다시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 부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free tier는 현재 정책은 한 대만 무료예요. 그러니까 서버를 한 대가 아니라 여러 대를 설, instance를 만들면 과금이 되니까 이렇게밖에 할 수 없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년만 무료니까 일 년 후에는 이제 예, 끄셔야 되고, 만약에 도커 다 배웠는데 AWS 이제 필요 없다 그러면 아예 이 서비스를 어, 여기 뭐 자기 아이디를 보면 내 계정 있죠? 내 계정으로 들어가시면 아마 맨 하단부에 이렇게 계정 해지하는 메뉴, 항상 계정 해지하는 메뉴는 어디든 간에 숨겨놓기 마련이죠. 그쵸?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다 누른 다음에 계정 해지를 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워낙 많은 분들이 들으시다 보니까 그 이게 직관적으로 가능한 이제 이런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놓겠지만 이 메뉴는 이제 AWS 계속해서 바뀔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 그때 맞춰서 이제 찾아가시는 것이 이제 대부분 이제 하실 수 있는데, 가끔 가다가 이 인터페이스 조금만 바뀌어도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 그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또 저에게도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이런 인터페이스 뭐 화면을 뭐 어떻게 캡처할 수도 없고 되게 애매한 경우가 있어서 여러 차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instance가 일단 실행 중이면 그 다음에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여기 맨 밑에 가시면 탄력적 에이피아이라고, 정 안 되면 여기서 탄력적 에이피아이라고 치셔도 됩니다. 탄력적 아이피. 예, 그쵸. 여기 나오죠. 예, 또는 여기 이렇게 누르셔서 여기에서 이제 아이피를 할당해 줘야 돼요. 아이피라는 것은 이제 어떤 각각의 컴퓨터마다 그 컴퓨터를 접속할 수 있는 주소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주소는 여러분들 피씨가 갖고 있는 주소처럼 이제 외부에서는 접속하기가 좀 어렵게 동적으로 이게 주소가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이, 지금 만든 이 아마존에 있는 이 서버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항상 동일한 주소를 갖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고정 아이피라는 것을 어, 해당 서버에 부여를 해야 된다. 요것이 이제 탄력적 아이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탄력적 아이피 주소 이렇게 쓰시고, 항상 좀 메뉴가 좀 뭐 그렇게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여기서 건들지 않고 할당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작업을 눌러서 연결 어떤 거 하면 바로 지금 러닝되는 instance가 아이디가 이렇게 됩니다. 자동으로 나올 거예요. 네, 그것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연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시 instance를 이렇게 가면 요번에는 좀 옆으로 가면 여기 public 아이피브이포 주소라는 게 있습니다. 요 주소가 이제 여러분들의 컴퓨터를 접속할 수 있는 고정 아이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셔야 돼요. 일단 instance를 만들었는데 이 instance에 고정 아이피가 부여되어 있지 않으면 또 과금을 합니다. 꼭 그 고정 아이피를 부여해 줘야 돼요. 예, 그래서 그 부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하신 후에 이제 영상을 이제 끝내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씨투 서버를 free tier용으로 한 대 서울 region에 생성을 한 것이고요. 이것을 우리가 instance라고도 부른 것이죠. 그 다음에 고정 아이피를 여기에 연결을 시킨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씨투 메뉴에 가면 반드시 이 public 아이피 주소가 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탄력적 아이피에도 이제 해당 아이피가 있어야 되겠죠. 여기까지 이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해당 서버에 이제 접속을 해야 되는데 이 접속이 생각보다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특히 윈도우에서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요. 어, 이 부분 우선 맥부터 시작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맥 환경에서는 좀 수월한 편이에요. 일단 이렇게 Launchpad에 가셔서 뭐 기타로 가셔서 터미널을 클릭하시던, 혹시 여러분들이 맥을 쓰면 뭐 아이템 투 어, 프로그램을 많이 쓰죠. 아이템 투, 그쵸? 예, 이런 터미널을 어, 오픈하시던 터미널 프로그램을 이렇게 오픈을 하시고요. 제가 깔끔하게 예, 새로 띄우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디폴트 터미널을 띄우시던 뭐 아이템 투를 띄우시던 띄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번 시간에 그 개인 키라는 공인인증서 같은 것을 다운로드 받은 폴더로 이동을 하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요 폴더에 있는데요. 이 씨디라는 명령으로 이제 폴더명을 입력을 하면 해당 폴더로 이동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아주 기본적인 명령이라서 이미 알고 계실 것이라고 우선은 생각을 하지만 이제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씨디 한 다음에 폴더명을 쭉 입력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에스에스에이치를 하기 전에 에스에스에이치라는 명령으로 접속을 하는 건데 이런 명령을 해야 돼요. 자, 이게 뭐냐면은 여기서 chmod 쓴 다음에 한 칸 띄고 사공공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받았던 다운로드 받았던 그 파일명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 아무것도 안 나타나면은 잘 된 겁니다. 뭐가 나타나면 이제 에러가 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게 무엇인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 단계만 설명드리면 에스에스에이치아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다운로드 받은 요 파일을 쓰고 그 다음에 우분투, 예, 요 스펠링 하나도 틀리면 안 됩니다. 대문자로 쓰거나 이러면 그것도 당연히 안 되겠죠. 워낙 이제 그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어서 하나씩 말씀드리다 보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instance, 자기 instance에 있는 그 public 아이피 주소를 복사하셔서 요 뒤에다가 at 한 다음에 붙여 넣는 겁니다. 요게 이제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실행하면 이런 게 나옵니다. 여기서 그대로 yes 이렇게 치면은 이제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의 피씨가 아니라 저 여러분들이 생성한 이씨투 서버에 있는 피씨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것은 이제 뭐 여기 뒤에 우분투 뭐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걸로 확인할 수도 있고, 뭐 엘에스 한번 쳐보셔도 뭔가 아무것도 안 나타나죠. 예, 그것도 한번 보시면 되겠고, 그럼 접속은 어떻게 끄냐? exit 누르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끝나면서 또 똑같이 엘에스 치면 뭐 다른 게 나오겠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명령을 치면 됩니다. 생각보다는 간단하죠. 그죠? 예, 그래서 아, 이렇게 한 후에 제가 여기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제 예를 한번. 당연히 여러분들의 아이피 주소는 다를 것이고 여기 있는 파일명도 다를 것이고요. 해당 파일이 있는 폴더로 들어가서 실행을 하셔야 되는 것도 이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요걸로 이제 리눅스의 명령인 chmod에 대해서는 추후에 리눅스 시스템 관련된 기본 명령 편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 설명을 드릴 것이고, 여기서는 이제 개괄적으로 설명을 하면 이 유닉스 계열, 리눅스도 유닉스 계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는 특정 파일에 대한 권한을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누고, 사용자의 타입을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누고, 그다음에 이 각각의 세 가지 타입에 따라서 읽기 권한을 줄 거냐, 쓰기 권한을 줄 거냐, 실행 권한을 줄 거냐를 세세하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설정하냐면, 예를 들어서 W는 이의 일 승이니까 이, R은 이거는 읽기입니다. 사, X는 이게 실행 일, 그러니까 여기가 쓰기가 되고 여기가 읽기가 되고 여기가 어, 실행이 되죠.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소유자한테는 읽기만 하면 되겠다. 그러면 요 앞자리가 여기가 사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소유자한테 읽기와 쓰기를 주고 실행 권한은 안 주겠다. 그러면 사 더하기 이는 몇인가요? 육이죠. 육이 됩니다. 예, 이렇게 조합을 해서 숫자로 만들게 해놨고요. 요 맨 앞이 소유자, 두 번째가 그룹, 세 번째가 이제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것은 이제 이게 소유자, 그룹 또는 이 기타를 공개라고도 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이것을 소유자는 숫자 몇, 그룹은 숫자 몇, 기타는 몇, 숫자 몇을 이렇게 세 자리로 나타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hmod 사공공 하면 이게 맨 앞이 뭔가요? 소유자죠. 소유자. 여기에서 사면 몇인가요? read죠. 자, 그래서 소유자한테도 이 파일은 읽기만 가능하게끔 하고, 그 다음에 그룹이나 뭐 기타 여러 가지 공개할 수 있는 뭐 다른 어, 일반적인 유저들한테는 이 파일은 영이니까 이게 영이잖아요. 읽기도 안 되고 쓰기도 안 되고 실행도 안 되게끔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이 파일에 예, 권한을 설정하는 명령이 chmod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 상세한 내용은 추후에 저희가 어, 리눅스 기본 명령편을 익힐 때 상세하게 예, 설명을 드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왜 그러면 이렇게 하느냐, 그 파일의 이 권한을 사공공으로 주지 않고 이 ssh 명령을 하면 이 파일의 권한이 너무 어, 다르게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에러가 나면서 접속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명령을 꼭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여러분들의 어, 피씨에 접속하면 이제는 항상 동일한 명령으로 이 폴더에 가서 그때마다 권한은 한 번만 바꾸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 그 이후에는 ssh 명령만 계속해서 자기 피씨에 언제든 이제 접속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윈도우즈에서 접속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맥에서 접속이 성공하신 분들은 어, 지금부터는 이제 안 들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 강의로 바로 넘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이번부터 윈도우즈에서 이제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윈도우즈는 여기 가이드대로만 하시면 되긴 해요. 문제는 이 가이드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건데요. 일단은 제가 이 사이트를 윈도우즈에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윈도우즈 환경으로 한번 가볼게요. 원격으로 한번 해봤는데, 일단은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데요. PuTTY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구글에서 역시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페이지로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뭐 제가 요, 요 피디에프에다가도 이제 링크를 걸어 드렸고, 여기 링크에도 역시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하시면 찾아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게 이제 개발자니까요. 저희는 이제 인터페이스가 그렇게 좋진 않죠. 여기 싹 보시면 다운로드라고 어쨌든 나오니까요. 여기서 이제 자기 피씨가 육십사 비트인지 삼십이 비트인지에 따라서 엠에스아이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PuTTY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거 뭐 넥스트로 계속 쭉 하면서 설치하는 거니까 더 뭐 추가적으로 할 것은 없고, 그런데 요 밑에 보면 또 PuTTYgen이라고 있어요. 요것도 다운로드 받으셔야 돼요. 두 가지를 다운로드 받는 겁니다. 자, PuTTYgen은 이 실행 파일이 아니에요. 또 그냥 자체가 그냥 실행 파일입니다. 그러니까 설치 파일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어, 요 그림을 보, 보고 PuTTYgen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이렇게 알에스에이로 해놓고 요것을 이렇게 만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도 알에스에이로 해놓고 로드를 선택하면 요런 화면이 나타나는데 요것을 또 all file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해-, 여러분들의 그 공인인증서 프라이빗 키가 있는 곳을 가서 요거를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열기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save private key 저장되어 있죠. 그래서 아무것도 건들지 마시고 save private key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이름을 넣으라고 나오는데 뭐 이름은 뭐 똑같아도 되겠죠. 근데 확장자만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한 다음에 이제 아까 그 동일 폴더에 오면 점 피피케이로 확장자가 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 이 맥에서 우리가 에스에스에이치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이제 터미널을 통해서 서버에 접속하는 것은 이제 확장자를 피이엠이라는 파일 포맷으로 되어 있는 이 키를 사용을 한 것인데요. 이 윈도우즈에서 이 PuTTY라는 프로그램은 이 PEM 파일을 어, 처리를 하지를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PPK 파일로 우선 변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PuTTYgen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한다. 이렇게만 에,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제가 이것도 아까 여기 PuTTY에서 이것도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PuTTY도 간단하게 어, 보여드리면 이건 뭐 설치 파일인데 보시다시피 사실 그냥 next로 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죠? 예. 자, 아직 설치가 안 됐는데 기존에 설치한 게 있을 것 같아서 바로 그냥 접속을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다 설치가 되면 완료가 된 다음에 이걸 누르시면 되고요. 뭐 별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laughs> 오래 걸리네요. 자, 자, 요 다음에 여기로 가셔서 PuTTY를 이제 실행을 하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호스트 이름을 이렇게 넣으라고 되어 있죠? 에스에스에이치로. 그쵸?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따라해 보면 ubuntu 이렇게 쓴 다음에 아까 이 아이피를 확인을 해야 되니까 자신의 아이피를 복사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ubuntu at 이렇게. 그죠? 자, 그럼 여기랑 여기랑 지금 똑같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에스에스에이치를 누릅니다. 요 부분이 요 부분이죠. 그 다음에 auth를 누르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요 맨 밑에서 브라우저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여러분들의 그 PPK 파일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했으면 어, 생각보다 너무 복잡하죠? 그죠? 네, 그래서 다시 세션을 눌러서 여기 맨 앞으로 넘-, 넘어온 다음에 아, 여러분들의 이름을, 설정 이름을 하나 만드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매번 할 때마다 이거를 다 복사해서 이렇게 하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이브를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오픈을 누르면은 이제 접속을 하게 되고요. 맨 처음에는 이런 팝업 창이 떠서 이거 처음인데 등록하겠냐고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때는 무조건 예를 한 번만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게 여러분들의 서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끄면 이제 접속이 끝나는 것이고, 그 다음에 PuTTY를 다시 실행시킨다면 아까 저장된 설정을 선택한 다음에 로드하면 언제든 예, 동일하게 이제 접속이 가능하다. 여기까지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 맥과 윈도우즈에서 어, 각자 AWS 서버를 가입하고 이씨투 서버를 만들고 리눅스를 설치하고 여기에 아이피를 부여한 다음에 실제 접속하는 것까지 이제 했고요. 특히 이제 윈도우즈에서 워낙 이 그 안내가 복잡하다 보니까 이 하나라도 그 중에서 또 놓치면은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과 시연까지 다 해드렸으니까 이 가이드를 보시면서 정 안 되면 이씨투를 다시 삭제하고 다시 처음부터 하나씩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구글에서 뭐 AWS 이씨투 어, 리눅스 접속 이렇게만 치셔도 여러 가지 또 다른 가이드들도 있어요. 이게 지금 말씀드린 게 공식 가이드고 그거 이외에 여러 가지 다른 방식으로 또 접속하는 방법들도 있더라고요. 예, 그런 방법도 한번 찾아보시고 여러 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만약에 나는 자기 피씨에서도 이제 도커를 테스트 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여러 가지 이제 제약사항이 있을 수도 있지만, 예, 그래서 그 각각의 방법도 이제 우선은 알려드릴 것이고요. 그런데 일단은 지금은 이제 도커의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상용화시키기 위해서 리눅스 명령들도 일단은 딱 도커가 필요한 만큼은 이제 정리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우선 그 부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부분이 또 이미 알고 계시다면 가볍게 넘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